뭘까요? 은채 씨. 예상 가는 거 있으세요?
저는 알아요. <laughs>
아, 알아요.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시선 강탈. 그러네요. 지금 벌써 우리 현주의 눈빛 좀 보세요. 시선을 저희가 다른 곳에 둘 수가 없습니다. 예, 시선 강탈 현주. 어떤 인물인가요? 현주는?
어, 현주는 음, 안나와는 굉장히 상반되는 캐릭터고요. 어, 태생부터 음, 많은 것들을 가지고 태어난, 예, 소위 말해서 좀 우월한 삶을 어,
살고 있네.
살고 있는, 예, 아주 편안하고 그냥 즐겁고, 그래서 마냥 좀 음, 많은 것들이 어, 재밌고 신나는 쪽으로 <laughs> 늘 기운이 기울이는 그런 인물이고요. 음, 지금 여기 사진에 나오는 저런 표정이나 느낌은 이 드라마에서 후반부에 조금 만나볼 수 있는 느낌이고요. 어, 초반에는 굉장히 해맑아요. 네, 네, 티가 없어요.
티역 현주의 이것 없는 모습. 어떤 모습일까요? 무엇이 없었나요? 현주에게는?
어, 악의요. 네, 네, 악의.
악의. 예, 악의 없는 모습.
네. 그 보통 악역이라고 하면 조금 작정을 하고 어, 누군가에게 고통을 주거나 좀 힘든 상황을 주는데, 어, 현주는 그냥 본인 감정에 굉장히 충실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그런 악의 없이 어, 어떤 한마디를 하거나 그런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본인을 어, 살아가지만 상대에게 어떤 박탈감을 주거나 어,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기도 한다는 점에서 음, 기존에 봐왔던 악역이 아니겠구나. 그렇다면 좀 재밌게 연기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사실 누군가한테 해를 끼치겠다라고 마음먹고 행하는 빌런이 있고, 그렇지 않고 나는 악의가 전혀 없는데 누군가한테 큰 해를 끼치는 그런 빌런이 있는데 후자 쪽인 거죠.
그렇습니다.
<laughs> 네.
미안합니다. <laughs>
네. 어, 지금도 이렇게 해맑게 은채 씨 너무나 해맑은 이런 모습으로, 예, 악의가 전혀 없는 모습으로 과연 어떤 일들이 도래하게 될지가 궁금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일단 제가 수지 씨를 어, 이번에 처음 작품으로 만났는데 어, 이 안나를 연기할 수지 씨가 너무 기대가 됐었어요. 제가 알고 있었던 수지 양은 굉장히 이렇게 칼라풀하고 뭐랄까 밝고 건강한 그런 이미지였는데 어떤 그 잿빛에 흑화된 수지가 어떨지 너무 개인적으로 궁금했는데 현장에 딱 맞닥뜨렸을 때 이미 너무나 어, 안나 그 자체였고, 그래서 저도 연기할 때 훨씬 어, 이런 스파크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한 앵글에서 너무나 다른 호흡을 가지고 그리고 이런 아우라를 가진 두 사람이었어서 음, 너무 재밌었어요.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나요? 지금 떠오르는?
어, 음, 그 안나가 일하게 되는 저의 갤러리 소품샵에서 어, 이 친구는 수지 씨는 그 되게 단정한 유니폼을 입고 있고 저는 골드로 이렇게 <laughs> 마감이 된 <laughs> 네네 그런 의상을 저도 처음 입어봤는데 그런 옷을 입고 서로 이렇게 굉장히 일상적인 대화를 주고받는데도 불구하고 그 간극이 너무 커서 굉장히 이질적인 예, 원샷이었는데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화려함의 극치. 예. 예. 아, 좋습니다. 그 씬.